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직접 해볼 거는 요거 두 개예요. 콘을 먼저 그린 다음에 원뿔을 먼저 그리고 이 원뿔의 안에다가 원기둥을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요 형상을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요거. 두 번째는 레고 블럭인데요. 이것도 직육면체를 먼저 그린 뒤에 위쪽 면을 그려서 네, 요걸 한번 지우고 블락을 먼저 50에 50에 20으로 만들어 보고 여기다가 스케치를 요렇게 해서 원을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돌출을 요렇게 한번 해보면 되겠죠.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해봐야 될 거고, 이거는 뭐 쉬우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돌아가면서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요거를 보다 넘어가야 되는 게 이제 다음 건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고 이제 제출을 해야 되는 게 요거예요. 오늘의 실습 예제, 예제 3번이긴 한데 요거는 이제 직접 해보시고 과제로 제출해야 될 게 이제 이건데, 이거는 처음에는 좀 되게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캐드에서 이제 스케치를 하는 건데 NX가 스케치 기능이 사실 그렇게 막 엄청 AutoCAD처럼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듀얼 모니터면은 한쪽 화면에는 요거 켜놓고 다른 쪽 화면에는 이제 NX를 켜보시고 하면 되는데, 약간의 팁을 드리면은 캐드에서 그리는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쪽 대칭이잖아요. 그래서 한쪽 그린 다음에 미러로 넘겨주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메뉴도 한번 찾아보고 그려보시면 되겠어요. 자, 잠깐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은 가로 길이가 65니까 0,65짜리 선을 하나 그려주고, 안쪽에 여기 원이 R이 130이고 바깥쪽이 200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 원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은 R이 130이니까 diameter는 260, 그 다음에 한 개 더 그리면은 얘는 400, 이렇게 그려졌죠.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직선을 뭐 이렇게 해서 얘가 15도니까 75도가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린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들이 있죠. 필요 없는 부분들은 트림을 해서 잘라버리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0에서부터 30도, 아이고 60도가 돼야 되는데, 네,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고, 저랑 CAD 사실 2년 전에 제가 기계제도를 했었는데 그때도 요거를 AutoCAD로 그렸었는데요. 그때 했던 거랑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안쪽 원을 그려줄 건데 여기 두께가 25죠. 그래서 이쪽은 R이 175니까 지름이 350인 원을 그려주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요거 그렸고 요거 그렸고 요거 그렸으니까 이 선 그리고 이 선은 이거를 offset 해주면 되고, 여기는 R38로 fillet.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같이 그려볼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130에서 20, 여기가 R25니까 거리 25만큼 올라가면 되겠죠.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여기에서 25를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원을 R50짜리 하나, 25짜리 하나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얘를 지워주면 돼요. 그러니까 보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지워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offset은 이제 요렇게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이 offset을 해주면은 25짜리 선을 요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죠. 요렇게. 자, 근데 사실 요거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너무 복잡해져요. <laughs> 치수가 이게 다 눈에 보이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이게 눈으로 봤을 때 이게 너무 좀 안 좋아 보이는, 그러니까 복잡해 보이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트림으로 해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들을 한번 계속 없애봅시다. 요것도 안쪽이 되니까, 요거는 우선 나중에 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것도 없애주고 여기도 없애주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남아 있어야 되고 요거 없어져야 되고 이것도 없어져도 되고 여기도 없어져야 되고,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그려주고 트림을 여기가 없어져야 되고 여기도 없어져야 되고 이거 이거 이렇게 없어지면은 다 지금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각도가 60도니까 아이고, 이렇게 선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다시 지워주고 fillet 값을 한번, fillet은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선택을 한 뒤에 값을 입력을 하면은 해당되는 값으로 변경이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안쪽도 12. 아이고, 잘못됐네. 여기도 12, 12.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맞는 형상을 골라주시면 되고, trim으로 여기를 잘라주고, 여기는 25죠. fillet 값이 25. 이렇게 해주면은 됐죠. 자, 그럼 이제 요거를 이 치수, 보조 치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보기 까다로운데요. 자, 요걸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귀찮더라고요. 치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기가 힘들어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대칭을 시켜주면 되는데요. 하나를 다 그렸으니까 대칭을 할 때는 요거를 가운데에다가 원점에서 떨어져 있는 선 하나를 골라주고 mirror를 고른 다음에 여기에서 네, mirror를 할 커브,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커브를 따로따로 그려주게 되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거를 extrude를 해주시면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제출을 하시면은 요 이미지하고 요 파일을 제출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눈으로 보면은 되게 까다로운데요. 하다 보면은 적응해요, 이것도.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시간을 써서 한번 해보셔야 돼요, 꼭. 그럼 요거를 과제로 제출하시면은 되겠습니다.